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작금의 유튜브에서 그 기독교의 그러니까니 그 천주교란 무엇이냐, 또 개신교는 무엇인가, 또 뭐 장로교는 무엇과 그 감리교의 차이는 무엇인가, 뭐 이런 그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신학적으로 그 몇몇 분이 나와서 이야기를 풀어서 잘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것도 제가 이제 아무래도 한마디 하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지금 오늘날에 있어서 세계 그 추세를 보게 되면 한 가지는 분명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이 천주교하고 그러니까 구교하고 개신교의 그 차이가 없는 것 같이, 그러니까 천주교도 기독교고 그 기독교라고 말하는 개신교도 천주교고 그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 그래서 과거에 그 성경도 천주교하고 이 개신교하고 성경을 펴냈는데 공동 번역이라고 하는 그런 아마 이름을 가지고 성경도 그저 구교, 신교 같이 이렇게 사용하는 것으로 나오고 했는데, 엄밀하게 이제 따지자면은 구교는 구교고 신교는 신교예요. 지금 세계적으로 보게 되면 분명하게 나뉘어진 거 있는데, 이 캐토릭하고 기독교하고는 분명히 구분이 되어 있어요. 물론 의미로 봐서는 뭐 다를 바가 없다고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그런데 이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아주 이 개신교 목사들 중에 굉장히 자기 자신만이 그저 잘 알고 자기 자신만이 아주 현대적이고 뭐 이런 <laughs> 타미로 생각을 하고 말해서 이제 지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 뭐 그저 이 기독교의 그 교회 가게 되면 맨 사음질이나 하고 말이지. 이러니까 차라리 그냥 그저 천주교로 간다 그러는데 여러분들 교리적인 면에 있어서나 여러 가지 그 교회론적인 성령론이라든지 이 여러 가지 그 구조적인 면, 그러니까 그저 우리 이제 기독교는 세례와 성찬이 있지요. 그런데 이 구교 이 천주교에서는 칠성례가 있어요. 예. 그리고 완전히 다르죠. 이제 교리적인 면에서 보면 확연히 다르고요. 교회도 이제 이 바티칸 공회에 있는 이제 오리지널한 교회는 그저 이제 교황이 주도하는 그런 교회, 이건 하나의 그저 모형이 되어가지고 천주교회는 다 이렇게 분명히 교황이 왕이고 말하자면 그렇게 되어, 그래서 저희들이 선교를 지금까지 이제 세계적으로 가서 해보면요, 어떤 나라는 그 천주교 국가가 있어요. 그 개신교는 뚫고 들어갈 수가 없고, 개신교 이제 선교사들이 가서 선교를 하게 되면 많은 핍박을 받습니다. 아주 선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한 저항을 받기도 해요. 많은 핍박을 받고요. 저가 이제 그래도 오늘날에 있어서 선진국이라고 하는 기독교 국가애들 가보면은 분명히 천주교는 천주교예요. 그리고 기독교라고 하는 개신교는 개신교고, 그런데 이 우리나라에 잘난 인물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 혼돈시켜서 지금 어디 가나면 그저 천주교 나가겠다 그거예요. 왜? 신교는 사음질을 하니까 항상 그저 서로 물고 뜯고 그냥 같은 목사들끼리도 같은 중상모략을 하고, 지금 우리 한국의 그 모양이잖아요.
예, 같은 교단의 목사들끼리라도 이건 깡패들이 모여서 그저 회의를 하는 거 들어가 보면은 이게 깡패들의 무슨 메인 같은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이러니까 그저 아이고 내 차라리 그냥 천주교나 가면 좋겠다 이래 가는데, 사실 이 교리적인 면에서 라든지 구원론 또 이 교회론이라든지 각 방면에서 보게 되면 전혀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이제 그 기독교에서 뭐 2단이니 뭐 3단이니 해가지고 지금 그것도 문제죠. 역시 문제지만은 사실 2단이니 3단이니 하는 교회보다도 엄밀하게 따져서 이 교리적으로 본다면은 천주교는 전혀 다르지요. 예, 뭐 이단이라는 말 그 자체도 사용하기 하지 못할 정도로 교리적인 면에서나 구원론이나 교회론이나 많은 내막에 있어서는 다른 거거든요. 비근한 예로 그도 이 성모 마리아는, 우리는 성모 마리아도 같은 하나의 인간으로서 죄가 있는 사람으로 뭐 하지만은 이 천주교에서는 그저 이 성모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저 이 접근할 수 있는 기원을 할 수 있고 뭐 이래. 그리고 이제 신부들의 또 고해 성사를 하게 되면 신부들이 그 이야기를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이제 속죄를 이제 한다든지 뭐 이런 행위라든지 많이 달라요. 먼저 지금 이런 시대에 무슨 천주교니 기독교니 구분할 수 없지 않느냐. 그게 또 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완전히 다르니까니. 그래서 이 한국에서는 이렇게 뭐 자꾸 이제 보니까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뭐 천주교하는 하고 기독교하고는 무엇이 다르냐 이러는데, 그래서 용어가 적절하지 않아요. 사실은 구분하는 용어가. 그러나 분명히 교리적으로 우선 전혀 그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요 얘기는 요만큼 하고, 그래서 오늘날 이 한국의 이 잘난 그 요즘 말하는 뭐 현대적이라고 뭐 아주 자기들 머리 뻣뻣하게 흔들고 다니는 이런 친구들 보게 되면요, 뭐 어디 외국에 유학이나 했다고 해가지고서는 그저 한국에 와서 교단을 그저 휘어줬고, 교계를 그저 흔드는 친구들 보게 되면 이게 많이 급진적이죠. 신신학이라고 소위 말해서 그러는데, 그래서 오늘날의 한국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정신을 차리고 예수를 믿어야 돼요. 걸핏 잘못하면 이단에 빠지기 쉽고요. 걸핏 하게 되면 그저 이 신신학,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소위 WCC 뭐 WEA 뭐 해가지고서 전 세계 교회 통합을 이제 주장하고, 또 무슨 다른 교단에 가도 뭐 다 구원받는, 다른 종교에 가도 구원받는 다원주의적인 이런, 지금 한국 교회는요 아주 극단적인 그런 노선을 걷고 있어요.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이 한국 교회를 좋게 말해서 그저 아주 극단적인 그런 지금 교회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한국 교회는 이미 타락해서 하나 쓸만한 것이 없다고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좀 너무 심한 것이지만은, 아무튼 이 한국의 교회가, 한국의 이 기독교가 너무 최첨단의 아주 극단적인, 그래서 지금 그저 이 종북 세력들이라든지 이제 이 소위 머리 빳빳하게 들고 다니는 놈들 하는 얘기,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 <laughs> 내 이런 거, 내 저기 지금 한 40년 가까이 이렇게 외국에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지만은, 선교 사역을 하면서도 내 그런 이야기 처음 들어봤어요. 예? 예수 없는 교회라니. 이거 글쎄 저기 또 무슨 의미를 하는지 내는 또 그 의미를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걸 내가 나무라는 거 아니고, 어떤 이 저기 이 지금 종북세력 빨갱이 목사들이 말이에요. 장로들, 특별히 그 장로 몇 놈들이 있어요. 이북에 갔다 온 소감을 이야기하는데, 이북이 하나의 큰 대형 교회와 같더라고 말이에요. 그런 소리를 공공연히 해요. 예? 저 이북의 이 김정은이 전 살인, 강도 살인마 같은 저런, 예? 거기가 어디가 교회가 있어요? 어디 교인이 있어요? 그 인정을 안 하거든. 예?
정말 지하교회도 있고 큰 가진 생명을 내놓고 믿는 그런 지하교회도 교인들 있지만, 아니 그래서 이북을 갖다가 큰 하나의 대형 교회와 같더라는 거예요. 이런 썩을, 이게 이런 정도는 없어요. 그래도 최소한의 어떤 우리 한국의 그래도 기본적이고 한국의 그 전통적인, 우리도 전통이 있잖아요. 기독교도. 한국의 전통적인 기독교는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 평신도들 오늘날의 한국에서 참 예수 믿기가 힘들 거예요. 예. 최첨단을 뭐 세계에서 뭐 제일 큰 숨소로 뭐 8개가 한국에 있다고 그러는데 8개 아니라 800개가 있어도 예, 참 이 문제입니다. 교회가 이렇게 부패하고 교회가 썩으니까 이런 공산주의가 판을 치고 문재인 같은 놈이 나와서 지금 이 한국을 난도질을 하는 거예요. 예. 교회가 타락하니까 사회도 타락되고 나라도 이 모양이 되고, 예, 저는 참으로 멀리서 이렇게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한국의 교회를 보면서 저기 참으로 염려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평소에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거저 교회는 보수 정통일수록 좋아요. 예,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보수주의고 정통적인 신앙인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 잘났다고 하는 종북 세력이라든지 머리 뻗어있는 흔들고 뭐 신학교 교수라 이런 놈들 아주 쾌쾌 먹은 사람으로 보겠죠. 뭐 보수 꼴통이라고 내를 보고 항상 저 보수 꼴통 목사라고 또 대놓고서 하는 놈들도 있어요. 싸울 수도 없고 그저 웃기만 하는데, 하여간 친애하는 한국 교회 주의 종들 또 교회를 이끌어가는 여러분들, 예. 나는 지금 이 문재인이가 이 한국을 어디로 끌고 가는 거냐 하는 그런 이야기보다도요, 이 한국 교회의 잘난 이 교회 지도자들, 한국 교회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건가? 나는 묻고 싶어요. 예. 정말 우리가 참으로 한국 교회가 더 염려스러워요. 나라도 그렇지만은 한국 교회가 완전히 빨갱이가 되어서 지금 이 문재인이 전방에 서가지고 김일성이 앞잡이 돼가지고, 예? 용비어천가를 불러대고 있으니 말이에요.
그저 오늘 이제 요만큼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어떠다가 이 기독교 이제 100년 전 되는데 이렇게 최첨단에, 사이비도 최첨단, 신신학도 최첨단, 예? 이제 다원주의가 뭐이 다반사예요. 어? 아, 절에 가면 뭐 구원이 없나? 뭐 쉽게는 뭐 천주교 또 이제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 거지만은 타 종교도 다 그저 구원이 있다고 이렇게 짓거리고 있으니 이 한국 교회는 어디로 가는가? 저는 그런 질문을 하면서 오늘 요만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